이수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좋습니다.
아, 좋으세요?
<laughs> 오늘은 홈에서 부셔줘야죠. 파이팅!
좀 조금씩 경기 출전 시간을 늘리고 있는데 오랜만에 또 이제 경기 시가 뛰다 보니까 조금 힘든 것도 있었고 이제 교, 출, 교체 출전하면은 조금 더 호흡적으로 좀 힘드니까 처음에 좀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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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laughs> 아니요, 아니요. 다른 노래 듣고 있네요. 결 노래 듣고 있어요. 아, 발라드.
발라드.
네.
유수성 선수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괜찮으시죠, 몸? 네, 감사해요. <laughs> 김승현 선수.
친구들 여기 있습니다. 고개 들고 이야기 좀 하자. 이야기 좀.
아니, 왜 또, 또 도망가세요. 아, you are sick?
안녕하세요. Yeah, no, it's, it's okay.
아, 오케이.
It's okay, yes, yes.
오케이, 파이팅.
화이팅!
This is the moment we waited for. Everything you want is right here. We gon' give them what they came for. We gon'
우리 분위기 올리면서 합시다.
change once again. Look, I'm in the zone now. Nothing can change what we on now. When I pull up, know it's going down. Foot on the gas, ain't no slowing down. Aiming for greatness, no settling. Kick down the door, they won't let me in. Taking the West, yeah, I gotta win. Watch me kick down that door, they won't let me in. Who running the game now? Foot on the gas, can slow down. No, my team, we holding it down. We know we running it now. Watch the game change. Watch the game change. Watch the game change. Watch the game change. Yeah.
비 맞지 마. 박수 칩니다. 박수 칩니다. 밀어줘!
Game change. Watch the game change. Game change. Gamble, but bet on me. Tell them it's like, yeah, it's like I'm taking a shot for my enemy. Can't waste no more time on my energy. I know I got it on lock. Go against me, that's a long shot.
Who running the game now? Foot on the gas, can slow down. No, my team, we holding it down. We know we running it now. Watch the game change. Watch the game change.
봤죠? 찍었죠 방금? 엄마는 안녕. 엄마가 유리 언니 오늘 안 뛴다. 엄마가? 엄마한테 가서 혼난다고 해. 그래. 누구한테 인사하는 거야? 너 왜 부끄러워해? 얘도 인사해.
안녕.
얘도 재현이 거 입었어. 야, 넌 내 거 입었구나. 일로 와. 언니 옆으로 와.
마티아 선수 좀 맡아주세요.
좋은 경기 하자!
자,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처음에 저희가 전반에 좀 분위기를 이제 흐름을 좀 잃어가지고 이제 좀 분위기가 다운되나 했는데 이제 후반에 선수들이 다시 어 이제 협력해서 또 이제 위 이제 어려운 일, 어려운 상황을 넘겨서 이제 이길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사실은 저희가 좀 경기가 일정이 좀 빡빡해서 이제 체력적으로 좀 부담이 돼서 오늘이 그런 날이었던 것 같아요. 좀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좀 그럴 때마다 좀 힘내서 이겨내니까 또 더 시너지가 생겨서 좋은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비 오는 날에 어, 저희 경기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좀 조, 재밌고 좋은 플레이를 보여줌으로써 애기들도 이제 보고 다 나도 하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을 좀 가져서 많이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재밌게.
재밌었어? 네요.
오늘 에스코트 했어요, 둘 다.
어, 오늘 에스코트 친구예요?
네, 네.
어떠?
에스코트 팀이에요.
누구 손 잡았어?
아까 팔 번.
팔 번?
안녕.
어, 유니폼 누구 거야?
유니폼 보여줘. 보여줘. 친척 동생이에요.
아, 동생이요? 아, 오늘 네.
네. 어, 네, 그렇죠. 이렇게 보러 와서 이렇게 어린이날 이거 참가, 그 에스코트 키즈 참가도 하고 또 가족 경기도 보고 어, 후반에 또 교체 선수 나와서 얼굴도 보고 예, 너무 좋았어요.
네. 네, 맞아요.
네.
선재인 언니 수고했어요.
아,
수고했어요.
제가 찍었거든요.
아, 그래요?
알고 계셨어요? 아, 진짜요?
네, 저 알고 있었어요. 아, 진짜요?
네.
저희가 그래도 전반전 비긴 상태로 끝나고 후반에 이제 또 이른 시간에 득점을 해서 먼저 뛰고 있던 동료들이 좀 잘 해줬, 해줘서 저도 좀 여유 있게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오늘 <laughs> 다음 경기 더 준비 잘 하겠습니다.
김 선수 괜찮으세요? 아, 너무 멋진 플레이였어요. 고맙습니다.
아, 일단 이겨서 너무 행복하고 일 실점한 게 좀 아쉽긴 한데 다음에 무실점으로 가보겠습니다. 재밌으니까 다들 아, 저 못하겠어요. 이거 편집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나도 저기 나 좋아하는 애기 있거든? 나도 나 좋아하는 애기 있다고. 아니, 손잡고 있다가 뒤로 가라 그래가지고 이거 구단이 잘못했어요, 이거는.
그러니까요. 제가 너무 아쉬워했어요.
그러니까 구단이 잘못했어, 이거는. 또 준비해야 되잖아.
네 개.
한 걸로 맨날 우리 가야 되는데 빨리 언제.
수고하셨습니다. 아, 득점을 이제 줘야 되나? <laughs> 저희가 이제 수비가 안 되는 점에서 좀 선취 득점을 하면서도 저희가 계속 수비를 때려 맞으면서 수비를 하다 보니까 저희가 체력 소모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코치님하고 감독님께서 이제 전방으로 압박을 나가보자 하고 이제 했는데 그게 좀 잘 통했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어린 선수들이 많이 이제 이런 축구를 하면서 이제 프로팀을 들어가면서 좀 여기 잘하는 언니들 좀 보고 많이 배워서 좀 좋은 선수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선수들이 너무 잘 뛰어서 골도 많이 나고 실점해서 조금 아쉽지만 이기는 경기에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파이팅! 안 다치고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파이팅! 뽀뽀!